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삼 쪽에 있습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잊지 말고 지킴입니다. 오늘부터 잠언 삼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쉽게 흥분하고 잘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이 한국인의 기질을 냄비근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흥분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는 한국인의 기질을 빨리 끓었다 빨리 식는 냄비의 속성과 비슷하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표현한 말이지요. 여러 가지 안전사고들이 터질 때마다 사고의 대책과 관심이 집중되다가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는 것을 반복합니다. 정치인들이나 보통 정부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냄비 근성을 알고 거기에 따라 그때만 적절하게 대응하며 또 결국은 본질적인 부분들은 바뀌지 않는 부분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모든 것이 바뀌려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의견을 표현해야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관심을 가지고 해서는 영적인 습관이나 변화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합니다. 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시작입니다. 그 시작은 성경을 읽는 것이겠지요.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 했다고 다 한 것이 아닙니다. 아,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요. 반만 한 것이죠. 이 정도도 잘한 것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또 정말 어려운 것은 그 다음입니다. 마음으로 진심으로 그 말씀을 지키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왜 제가 싸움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마치 얍복강가의 야곱처럼 여호와의 사자와 씨름하듯이 해야 합니다. 성경의 원어를 보면은 우리는 씨름하면은 샅바를 잡고 어떻게 보면은 서로 어깨를 밀치면서 싸우는 것 같지만 성경에 나오는 이 씨름은 레슬링에 더 가깝습니다. 레슬링처럼 잡고 넘어지면서 치열하게 싸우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다 보면 성경 읽기를 강조하고 일 년에 일 독도 어려운데 십 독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 존경스럽습니다. 요즘은 아마 더 많이 읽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성경을 더 깊이 읽고 더 많이 읽을 수 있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읽는 것과 살아내는 것 어느 것이 더 어려울까요? 둘 다 어렵지만 더 어려운 것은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운전을 책으로 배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른쪽으로 가려면 운전대를 돌리고 엑셀을 밟고 운전을 할 수 있을까요? 힘들지만 거리에 나가서 연수를 받고 운전을 하면서 또 때로는 사고도 나면서 이렇게 가슴 졸이면서 배워야지 결국은 운전에 익숙해지고 숙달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대로 사는 것은 우리에게 사실 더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장수와 평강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힘든 길이니 열매도 있는 것입니다. 장수는 단순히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을 얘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원한 삶, 영생을 말하는 것이죠. 평강은 편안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안전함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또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 평강이죠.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뜻을 잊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이 힘드니까 인자와 진리를 떠나지 않게 목에 메고 마음에 새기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문설주와 머리에 달고 다녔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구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룬 것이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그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것은 우리가 말씀에서 얼마나 쉽게 멀어질 수 있는 존재인지 하나님도 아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너무 잘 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힘들지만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이지만 그래도 말씀을 붙잡고 지키고 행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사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하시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말씀을 듣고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지킴을 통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더 그 말씀 가운데 가까이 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잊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영적인 레슬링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그 말씀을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더욱 형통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힘들고 어렵지만 말씀을 읽고 말씀 가운데 그것을 지켜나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이뤄나가는 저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